동령. 동령!
어.
뭐 했어요? 이게 뭐예요?
너랑 나랑 둘이 해낼 수 있는 거야. 내가 여기서 이걸 발견했어. 왜?
이걸 비밀로 했어요.
아니야, 보여주려고 했지. 봐봐. 태초에 기한이 명지 땡 검이 탄생했으니 근거부기열 근거탄 그 이름하여 금구신검.
금고신검.
맞아. 같이 가야 돼.
이 주도 뭐야? 어? X 일로 가야 되나 봐요. 여기가 어디야? 여기가 여긴가?
이거.
형,
야, 광수야, 우리는 살아남는 거야.
같이 해요.
배!
신!
자, 그!
Go, go, go!
검은 금구신검. 그래. 그것만 있으면 이 세계는 내 손 안에 있다고.
금구신검을 손에 넣을 수 있을까?
잠깐만. 아니 갑자기 이게 왜? 아니 갑자기 이게 왜? 아, 이게 빠졌구나. 아, 종국이 형 이거 뿌겠어요 지금. 아, 노를 뿌겠어요 힘으로. 아니, 노를 뿌겠어요 노를.
아, 왜 내 배에 타서 고생해?
아, 몰라. 나 그냥 혼자 탈 걸.
아, 저 언제 가니? 우리 언제 가? 어디로 가? 아, 왜 자꾸 돌아? 왜 자꾸 돌아?
어머, 되게 신비로워요. 동굴 안이 되게 신비로워요. 왠지 이런 곳에는 신비한 보물이 숨겨져 있는 탐험을 하는 느낌이에요, 지금.
와, 대박. 진짜 대박. 쩔어. 대박. 베트남은 신비한 곳입니다. 우와! 우와! 어! 우와! 원숭이 소리 들리고 여기는 마법의 성 같아. 우와. 오, 광수야!
형! 약도했던 집이 저긴가 봐요.
와, 와, 말도 안 돼. 어. 미라, 인디아나 존스.
더하기 미라.
와, 대박. 와, 씨. 동굴 붙었어. 여기 그냥 진짜 죽인다. 야, 예술이다. 여기 영화야. 런닝맨 이게 영화야, 영화. 어?
와, 이거 진짜 영화네.
그 안에 들어가는
일로 들어가나?
우리 마치 분위기가 진짜 베트남 갑부와 젊은 부인.
젊은 부인인데.
좋은 여기 안으로.
부인, 내가 영원히 행복하게 해주겠어.
Ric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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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ich.
Rich man. 진짜 동굴 지금 들어갔는데 맞아요? 못 들어갔는데 아니에요?
아, 누구 계세요?
와, 아무도 없어요?
야, 이건 어디냐, 여긴 도대체? 어? 아, 정말 저, 오!
와,
야, 저 뭐냐?
와, 저기 저런 게 있어.
우와. 야, 이거 정말 무협지나 이런 데서만 보는 거 아니니?
아, 와호장룡 이런 데 나오는.
우와.